한 여성이 어린이집 운동회에 참석했습니다. 뛰노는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다른 학부모들과도 대화를 나누는데요. 그런데 갑자기 한 여성이 나타나서 일행을 휙 낚아채듯이 데려갑니다. 혼자 남겨진 여성, 그 뒤로는 아무 행동도 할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. 과연 이 여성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예, 실제 사연을 당사자 특정을 이유로 일부 각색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릴게요. 자, 오늘 사연은요. 자녀분들 키우신다면은 공감하실 수 있는 얘기야. 자, 4살 아기를 키우고 있는 엄마의 고민입니다.
네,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20대 후반 여성이에요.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결혼을 해서 지금 4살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. 1년을 기다려가지고 꼭 가고 싶던 어린이집에 입소를 했어요. 맨 처음에는 아이가 엄마를 떨어져서 갈 수 있을까라고 걱정을 했지만 막상 가보니까 아이가 적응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. 친구들하고도 잘 놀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게다가 이 사연자도 왔다 갔다 하면서 엄마들하고 또 친해져서 굉장히 절친 엄마도 생겼다고 합니다.
자, 그런데 이 4살 꼬마 아들의 첫 사회생활이 시작이 된 건데, 자, 그런데 또 무슨 또 예기치 못한 사고가 벌어집니다.
네, 어느 날 그 집에 돌아온 아들 얼굴에서 깨물린 자국이 있는 거예요. 어린이집 선생님 말로는 같은 반 여자애가 평소에 친구들 얼굴을 좀 깨무는데 오늘도 그러고 말았다 이러면 좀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. 속은 쓰렸지만 다행히 상처가 좀 심하지도 않았고 아이도 괜찮다고 해서 사연자는 일단 한 번은 넘어갔다고 하는데요. 그런데 며칠 뒤에 이번엔 아들의 목에도 깨문 자국이 발견이 된 거예요. 그런데 이때도 선생님만 사과를 하고 가해 아동 부모에게서 연락이 한 통 없었다고 합니다. 결국 사연자가 직접 가해자 부모의 연락처를 받아서 전화를 걸었고 그제서야 주의하겠다 이런 사과를 받았다고 합니다.
아, 근데 이 여자아이는 왜 이렇게 막 얼굴, 막 목을 물어 또?
그렇습니다.
팀장님?
예, 그런데 같은 아파트에 사는 친구 엄마 아들이 어떤 제안을 해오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같은 반 엄마들이 모임에 있는데 나가보면 어떨까 이렇게 물으니까 이 엄마도 좋아요 하고서 모임에 나갔다고 합니다. 그런데 나가보니까 여성들 대부분이 30대, 40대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이었던 거예요. 그런데 그중에 이제 가장 나이가 많아 보이는 분이 다가오더니 다짜고짜로 이 엄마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땡땡이 엄마지 반말 딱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여성이 당황했지만은 에이 그래 한 번쯤은 참지 하고 참았는데 또 뭐라고 하냐면 이어가지고 아, 무슨 일에? 이렇게 반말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까?
어허, 초면에,
그렇죠. 그러니까 왜 반말하세요? 이렇게 이제 대꾸를 했더니 이 여성이 뭐라고 했냐면 딱 봐도 내가 언니인데 참 예민하네. 참 그러면서 오히려 본인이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였기 때문에 이 엄마 같은 경우는 마음의 상처가 커졌던 것이죠.
지금 사연자가 20대 후반이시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뭐 이 어린이집 엄마들이 대부분 30, 40대고 하니까 본인이 나이가 어린 축에 축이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, 아니 그래도 세상에 초면에 성인이 만나는데 반말로 하는 게 어딨어.
반말하는 사람 잘 없지요.
그러니까요.
또 더 문제가 있습니다. 그 잘 깨무는 그 아이 있잖아요.
예.
그 아이의 엄마였다고 해요.
아.
엄마는 반말하고 아이는 깨물고 뭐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됐는데 실제로 그 이후에는 이제 모임에 이 사연자는 참석을 하지 않았다고 하고요. 얼마 뒤에 어린이집 운동회에 있어서 거기에 참석을 했는데 뭐 이제 다른 엄마들하고 같이 딱 있는데 그때 그 여성이 나타나더만 갑자기 다른 엄마들을 팔짱을 끼고 막 가버리는 겁니다.
예. 어디로?
그럼 뭐 했지라고 생각하면서 원래는 좀 이렇게 예, 연행하듯이 가버렸다고 하죠.
아, 나랑 얘기하고 있는데.
그러면서 이 사연자만 빼고 엄마들끼리 아마 밥 먹으러 간 걸로 보여요. 그래서 좀 언짢 아까 좀 놀랐었는데 나중에 저녁에 전화가 왔다고 합니다. 와서 아유 그때 좀 미안했어 아까 일. 그 언니가 사실은 우리 모임의 왕언니인데 너를 끼워주기 싫다고 해서 억지를 부려서 어쩔 수 없이 빼고 갔다라고 털어놨다고 합니다.
아, 교수님, 이 왕언니 이거 진짜 어딜 가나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.
네, 어딜 가나 사실 있죠. 엄마들 모임에는 이렇게 좀 텃세도 있고 기센 엄마들이 있죠. 근데 어쨌든 이 왕언니가 워낙에 여기서는 이제 막 파워를 행사하는 언니니까, 엄마니까 혹시 우리 아이한테 불꽃이 튀지 않을까?
맞아, 맞아, 맞아.
너무 걱정스럽잖아요. 그래서 예민해지고 걱정이 돼서 아이한테 물어봤어요.
맞아.
요즘 유치원 어떠니? 어린이집 어떠니? 친구들하고 잘 지내니? 뭐 이러는데 다행히 이 아들이 나는 선생님도 너무 좋고 친구들도 너무 좋아 막 이래 했어요.
그 깨무는 애는
그럼 뭐 잘 지내나 봐요. 그래서 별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서 또 그 여자 하나 때문에 이렇게 잘 적응하는데 옮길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잘 다녔다고 합니다. 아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친구들한테 인기도 많고 또 이 엄마들도 다른 엄마들하고 잘 어울리면서 가깝게 지내게 되었습니다.
이렇게 끝나면 우리가 지금 이걸 얘기하고 있지 않을 텐데.
네, 그쵸. 근데 갑자기 어떤 사람에게 전화가 걸려오는데 바로 그 어린이집의 왕언니였습니다. 전화했던 이유가 혹시 내 뒷담화하고 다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사연자랑 친한 엄마들이 나를 따돌리는데 분명히 사연자가 시키는 것 같다 이런 황당한 주장을 하면서 따졌다고 합니다.
아휴.
그래서 여성이 좀 사태를 파악해 보니까 사실은 전혀 달랐고요. 그 여성의 딸이 사연자 아들뿐 아니라 다른 아이들까지 깨물거나 괴롭혀서 엄마들 사이에서 좀 기피 대상이 됐었다고 합니다. 게다가 그 왕언니가 평소에도 사연자에게 한 것처럼 좀 편가르기, 뒷담화를 좀 다른 엄마들한테 반복해오다가 결국 문제가 터졌던 거였다고 합니다.
자, 그런데 악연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우연히 남편과 그 어린이집에 갔다가 그 왕언니를 마주친 거예요. 자, 실세 그 왕언니 박상희 교수, 당찬 아내 역할 백다혜 아나운서, 어리둥절 이 남편 박지훈 변호사, 별별 극장 레디 액션!
아니, 은배 엄마, 왜 내 전화를 안 받아? 옆에는 은배 아빠인가 봐.
연락하지 마시라니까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아니, 은배 엄마랑 내가 만난 뒤부터 사람들이 자꾸 나만 피하고 연락해도 무시하고, 아니 내가 따돌림을 당하고 있다니까.
아하, 이 아줌마요. 우리 집 사람이 그런 거 아니라 하잖아요, 아줌마요.
아니, 지금 정황이 딱 들어맞는데 뭘 아니래요. 은배 엄마가 나를 질투해서 따돌리는 거라니까.
아이고, 질투요. 아니, 우리 와이프가 얼마나 더 이쁜데 아줌마를 와 질투합니까? 그래 생긴 사람을.
아무튼 당장 어린이집 바꿔요. 아니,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낸다고. 아, 난 정말 이렇게 못 살겠어.
아니, 제가 안 그랬다니까요. 그리고 저 어린이집 못 바꿔요.
아, 진짜 말이 안 통하네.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? 니네 두고 봐.
니네라니까 아줌마 와 이랍니까?
아, 박 변호사님.
네.
지금 아 진짜 온 전국에서 많은 여성분들이 박지훈 막 이랬을 것 같아. 한 말씀 해주세요.
아줌마요. <laughs> 예.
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 아까 그거 있잖아.
예. 와, 예.
내 마누라가 이쁜데 널 왜 질투하냐. 그거 다시 한번.
아니, 우리 와이프가 이래 이쁜데 아줌마를 와 질투합니까?
아, 이거 지금 막 전국에서 박지훈 너무 멋있어 막 이럴 것 같아요.
정신 나갔어요.
팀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.
그렇습니다. 확실히 그 박지훈 씨의 와이프가 예쁘고 그 언니는 안 생긴 것 같아요. 맞습니다, 저 말이. <laughs> 죄송합니다.
박상희 교수님도 미인이십니다.
그렇게 제가 굉장히 좀 <laughs> 욕먹는 분위기인 거죠, 지금.
예, 오늘의 궁금증 일단 짚어보고요. 아, 진짜 왜 이러고 살까요? 그 왕언니, 예?
맞아.
팀장님.
그렇습니다. 이 내가 보기에는 언니들이 뭐냐면은 자기가 대가 세야만 자기 아들이나 딸들이 그 어린이집에서 힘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기싸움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자, 일단 박 변호사님.
그래요. 뭐 이걸 <laughs> 뭘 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, 근데 의사표시를 좀 정확하게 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또 왕따를 시키거나 이렇게 위세를 가할 것 같아서 좀 두렵네요, 사실은.
자, 이거는 우리 교수님이 좀 말씀을.
네.
네, 아, 이거는 정말 엄마라면 누구나 다 좀 겪어봤을 법한 일입니다. 저도 엄마로서 또 상담사로 또 아주 아주 좀 많이 만나는 케이스들이에요. 그러니까 이 엄마들 모임이 이제 여성들 간에 내 자신의 문제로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사실 내 아이의 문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더 어떻게 보면 절박하게 더 강하게 이렇게 인간관계를 하다 보니까 별별 인간관계 경우의 수가 다 생기는 겁니다. 거기서 어려움이 어려움이 많아지는데 사실 어머님들과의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예의거든요. 그래서 엄마들 사이에서 요즘은 아무리 뭐 친해도 야, 너 이렇게 이름도 잘 안 부르고 누구누구 어머님 뭐 이렇게 많이 불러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예의를 좀 지켜서 이런 쓸데없는 싸움 때문에 마음이 아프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니까요.
네, 장정임님, 학부모의 언니 동생이 어디 있나요? 라고 하셨고요. 장민채님도 대우를 해줘야 대우를 받습니다. 라고 하셨습니다.